안녕하세요, 진투레 5분 축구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선수들이 축구를 시작할 때부터 은퇴할 때까지 한다는 기본기 훈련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본기 방법이 인사이드, 발등, 무릎, 가슴, 헤딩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인사이드부터 먼저 알려드릴게요. 인사이드 할 때는 항상 잔발로, 이렇게 잔발로 하면서 주의 살피고 공이 오면은 차는 게 아니에요. 차는 게 아니에요. 제가 누누이 말했죠. 차는 게 아니에요. 대는 거예요. 공이 오는 속도가 있으니까 대고 있으면 돼요. 오면은 대고, 잔발하면서 대고, 잔발하면서 대고, 또 주의 살피고 대고, 이런 식으로 주의 살피고. 자, 바로 발등. 발등도 같아요. 대고 있는 거예요. 발등 피고 대고, 발등, 이것도 주의 살피고, 잔발 주의 살피고. 자, 우리가 크로스 날라올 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크로스 날라올 때 날라오는 공을 차려고 하면은 정확도가 떨어져요. 날라오는 공을 인사이드나 발등으로 맞추기만 하면은 오히려 그게 더 강하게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개념이랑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인사이드랑 발등은 공이 오니까 그냥 대고 있으면 돼요. 대고 있으면. 자, 그 다음에는 무릎. 무릎도 마찬가지예요. 말이 무릎 컨트롤이지 정작 허벅지로 컨트롤하는 거예요. 허벅지로. 이렇게 무릎을 많이 올리지 말고 공이 오면은 이것도 대고 있으면 알아서 딱 죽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것도 잔발하면서 주의 살피고, 주의 살피고. 그 다음에 가슴. 가슴도 마찬가지예요. 오는 거 팔을 벌려야 돼요. 일단 제가 옛날에 혼자서 컨트롤하는 부분에서 알려드렸죠. 가슴도 팔을 벌려가지고 공이 오면은 허리를 약간 뒤로 제치고 이렇게 대고 있으면 돼요. 대고 인사이드. 항상 이 잔발 주의 살피기, 잔발.
주위 살피고 대고 있으면 돼요, 그냥. 자, 마지막으로 헤딩. 헤딩은 턱을 이렇게 집어넣어야 돼요. 턱을 집어넣고 허리를 뒤로 제치고 눈은 크게 뜨고, 눈 감으면 안 돼요. 눈을 뜨고 이런 식으로 허리 제치고 턱 집어넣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주위 살피고 잔발, 주위 살피고. 자, 처음에는 이렇게 제자리에서 연습을 하고, 이게 어느 정도 되시면 이제 이동하면서 하는 거예요. 이동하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알려드린 이 기본기 훈련 방법, 선수들도 축구 시작할 때부터 은퇴할 때까지 하는 기본기 훈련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기본기를 많이 하시면 그 이상의 기술을 했을 때 더 수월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진투레 5분 축구였습니다.